하겠습니다. 우리 두 분 장로님 예, 나오셔서 예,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성찬 예식, 우리 주님께서 유월절 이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우리 제정하신 예, 주님의 귀한 예, 의식입니다. 예, 성찬 예식은 일단 우리 세례를 받은 유아 세례를 포함해서 우리 아동 세례, 또 우리 성인 세례를 우리 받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세례 성찬 예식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. 세례를 받지 못한 분들은 우리 세례를 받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고, 또 우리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우리 주님의 떡과 잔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주님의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우리 주님께서 유월절 식사를 하시면서 우리 제자들과 함께 떡을 들어 축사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이 떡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상하고 찢긴 내 몸이다. 받으라, 먹어라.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이 떡을 먹음으로 인하여서 우리 상하고 찢긴 우리 주님의 그 육신을 생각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 주님과 연합된 그런 한 몸이 되어지고 온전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우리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떡을 대합니다. 이 떡은 상하고 찢긴 주님의 몸이라 말씀하셨습니다. 이 떡을 대함으로 인해서 우리 주님과 내가 한 몸이 되어지고, 그리고 우리 삶 속에 우리 주님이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되어 주셔서 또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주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이었습니다. 우리 주님은 사랑하는 제자들과 같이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하셨습니다. 그때의 떡을 들어 축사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 떡을 떼시면서 말씀하십니다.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상하고 찢긴 내 몸이다. 받으라, 먹으라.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이 떡을 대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우리 상하고 찢긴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연합된 삶이 있어짐과 동시에 우리 생명의 양식이 되시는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 속에 늘 함께 계심으로 인하여서 주님과 동행하는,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식후에 잔을 들어 우리 주님께서 축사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다. 내가 너희와 맺은 새 언약의 피다. 받으라, 마시라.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이 잔을 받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우리 주님의 생명의 언약의 피가 흐름으로 인해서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생명의 잔을 우리가 받습니다. 이 잔을 받을 때마다 주님이 흘리신 그 피를 생각하며 기념하며 나의 죄악을, 나의 허물을 용서해 주신 우리 주님께 늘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특별히 이 잔을 대할 때마다 우리의 혈관 속에서 흐르는 모든 죄악된 삶이 다 사라지게 하여 주옵시고, 우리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더 복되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그리고 그 잔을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주면서 말씀하십니다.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다. 너희와 나 사이에 맺어진 새 언약의 피다. 받으라 마시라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 주님의 잔을 대하는 우리 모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 이 잔이 우리 주님의 흘리신 그 고귀한 피로서 우리의 모든 죄악된 허물과 그리고 죄악된 요소들이 다 씻겨져 내려가게 되어지고 우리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여 주신 것처럼 이 세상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용서하고 용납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 떡과 잔을 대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오늘 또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귀한 예식을 기념하면서 또 기억하면서 늘 주님과 함께하는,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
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주님이 오시는 오셨던 이 귀한 성탄절 이 아침에 우리가 또 성찬 예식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 주님의 오심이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큰 기쁨의 구원의 소식이 되어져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큰 힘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시고 그 큰 기쁨의 구원의 소식을 온누리에 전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또한 죄인으로서의 삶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리어 주옵소서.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